네, 안녕하세요. 윤슬이 아침 이 차부터 분양했던 김희연 팀장입니다. 본사 직영 팀장이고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윤슬이 아침 팔 차, 구 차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. 팔 차, 구 차 컨셉이 같아서요. 지금 팔 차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집은 팔 차에 현재 분양된 집이고요. 지금 팔 차 같은 경우에는 스물두 세대, 구 차는 지금 열네 세대고요. 집으로 들어가서 한번 집 보실게요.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방, 거실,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고요. 지금 왼쪽에는 다용도실이고 왼쪽 문으로 다용도실로 나가는 문까지 만들어 드리기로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주방이시고 지금 냉장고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마당인데 윤슬이 아침은 지금 마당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앞마당은 열일곱 평 기준으로 뒷마당까지 제공되는 호실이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. 지금 자녀 호실이 뒷마당이 있는 호실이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나와 보세요. 그럼 계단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마스터룸 안방 있으시고요. 그 옆에는 작은 방, 아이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 그 방을 지금 드레스룸과 팬트리로도 변경 가능하니까 빨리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주에도 손님 오시기로 했으니까 빠르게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에어컨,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 설치되고요. 여기는 지금 아이방인데 안방으로 통하는 방, 통하는 문, 나가는 문까지 해서 방문이 두 개세요. 그럼 빠르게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삼 층 view가 정말 좋죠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레벨 차가 높아가지고 전망이 정말 좋-, 좋고요. 지금 삼 층에는 왼쪽에 소파 제공되고요. 지금 같은 방 사이즈 두 개인데 방 크기 작지 않으시고 저 앞으로 보이는 드메로 웨딩홀, 뭐 벤츠 매장까지 다 보이시죠? 호수가 아주 시원하게 뻥 뚫려 있답니다. 여기에는 건식 세면대, 그 다음에 삼 층에 뭐 손님 오거나 자녀들 샤워하실 수 있게 다 만들어 드렸고 저기 창문 밖으로 보이는 게 윤슬이 아침 오 차입니다. 지금 이 집이 윤슬이 아침 팔 차 집인데 구 차도 같다고 보시면 돼요. 구 차는 벙커형이세요. 연락주세요.